자, 독고씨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잘 지냈어요?
아니, 저는 잘 지냈죠.
난 잘 못 지냈는데. 깡을 치지 말자, 깡을 치지 말자. 야, 너 이씨.
자, 독고씨 빨리 올라가시죠.
예. 예. 깡을 치지 말자.
독고씨! 독고씨!
부르지 마.
이겨내야 됩니다.
아, 시키지 마.
자, 오늘 오랜만에 장대 낚시네요.
예. 아, 이제 시즌이 이제 지금 이제 3월 이제 모든 낚시 시즌의 시작 아닙니까? 딱 그런 시기여가지고 한번 나와봤는데 잘못 온 것 같아요. 지금 사방이 눈입니다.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촬영 날을 꼭 이렇게 안 좋은 날만 잡는 거예요? 촬영 날 자꾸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런 날로?
독고씨, 비겁한 핑계입니다.
예? 비겁한 핑계가 아니라 보라고, 사방이 눈이야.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어. 이런 날 무슨 낚시를 하냐고.
얼마나 좋습니까? 경치도 이쁘고.
피디님이라 좋겠죠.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이게 시기상 고기가 잘 나오는 시기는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자, 독고씨, 그만 핑계 대시고
예. 아니, 핑계가 아니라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상황을.
낚을 사람은 다 낚습니다.
아, 고기가 물어야 낚지, 이 사람아.
물게 만들어야죠.
그렇지. <laughs>
자, 독고씨, 바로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션?
자, 오늘의 미션, 내 맘대로 낚기.
몇 마리?
몇 센치를 잡고 싶으세요?
몇 센치? 한 40센치?
40cm요?
예.
자, 오늘 3시간 동안 40cm를 잡으면은 딱 40입니다.
예. 예. 딱 40?
오차 없이.
그럼 43?
43이요?
예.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43!
43?
예.
자, 끝났습니다. 43cm 낚기입니다.
이렇게 어종 불문이죠.
어종 불문이고요.
예.
43cm를 잡으면은 미션 성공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미션 시간은 3시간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장대는 원줄에 이렇게 쇼크 리더 줄을 이렇게 매요. 쇼크 리더 줄을. 요거는 이제 카본줄을 쓰기 때문에 이 원줄이 상하지 않기 위해서 요걸 이제 방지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솔채 촉을 이제 걸 수 있고, 그리고 뭐 전형적인 자, 바닥 채비죠. 원봉돌 채비. 오늘 제가 찌가 지금 저게 한 20g 정도 나가요. 20g 정도 나가는 찌를 아주 예민하게 맞췄어요. 바늘은 8호를 썼습니다. 그리고 낚싯대는 13m, 원줄은 제가 요거는 좀 약하게 지금 6호를 썼어요. 6호. 저희가 이제 방송 계속 장대 하면서 간간히 이제 떡밥 운용술이라든지 뭐 채비라든지 뭐 솔채질이라든지 요런 거를 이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 이게 다 이게 하는 방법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하게 하진 않겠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는 그런 채비, 그런 뭐 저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옆에서, 예.
자, 독고씨 잠시만요. 저 갔다 올게요.
지금 제가 채비 설명하고 있는데 고기가 그렇게 중요해?
채비 설명하고 계세요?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laughs> 자, 향어! 독고씨보다 잘 잡으시네요. 자, 독고씨 뭐라고 하셨죠?
예, 일반적인 저희 장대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일반적인 채비를 제가 이제 앞으로 간간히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지금 뭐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근데 뭐 한번 뭐 최선을 다해서 고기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뭐 꽝은 안 칠 것 같은데 그래도 3마리에서 뭐 많게는 한 5마리 정도 예상 한번 해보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몇 수 예상하십니까?
열수 예상.
10수요? 10수 가능합니까?
아, 예, 가능합니다.
독고씨는 한 마리도 못 잡아가지고.
살벌한낚시 자주 보는데요.
예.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근데 벌칙이 재밌어가지고 또 오늘도 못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오늘도 보내버릴 겁니다. 같이 구경하시죠.
아, 예.
솔직하게 오늘 몇 마리 잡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요?
예.
두 마리 잡고 끝날 것 같습니다.
두 마리? 내 오기로 세 마리 잡는다. <laughs> 네, 무조건 PD님이 말하는 것보다 한 마리 더 잡겠어. 43cm. 우리 작년에 여기 첫 타 찍었잖아요.
6개월 만이죠?
예. 그때 그 한 마리 잡은 게 40 몇 cm 아니었어요? 자,
어떻게 된 거예요?
빨고 들어갔어요. 어우,
오, 독고씨!
쬐까매.
잉어네요?
예, 잉어예요. 긴장하세요. 걔가 1년에 한 1cm 크니까 <laughs> 43cm 됐겠네. 이따가 내 핸드폰으로 전화하려고. 나 6개월 만에 왔으니까 다시 오라고.
자, 보여주시죠. 자, 한번 뜰채에 담아주세요. 빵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한번 들어주시죠.
이야, 빵이. 이야. 자, 축하드립니다. 자, 손맛 어땠습니까?
사부님 고기 좀 잡아보시죠. 사부님.
위험한 발언이야.
아유.
와, 씨. 어이가 없네. 야, 저게 안 나와? 야, 저게 안 나오면 어떤 게 나와?
0.3초 느렸습니다. 챔질이.
일단은 고기가 붙은 것 같으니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순간 빨았어요, 순간.
독고씨, 저 돌 뻔했습니다.
왜요? 같이 졸 뻔했어요. 뜰태 좀 주세요, 뜰태. 꼬라지
사고!
지나, 교통사고, 교통사고. 아, 별게 다 걸리네.
<laughs> 사고로.
어쨌든 잡았어. <laughs>
자, 독고씨, 미션 안 까먹었죠?
왜요? 43cm
자, 줄자로
잽시다. 잴 것도 없어. 딱 봐도 43cm는 그냥 35cm도 안 됩니다.
30.
어쨌든 <laughs> 귀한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한번 재봅시다.
제자 거요? 이거 뭐 한 32나 33 되겠는데? 어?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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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과연!
딱 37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여주십시오.
37. 예, 37.
37!
예.
독고씨, 꽝입니다.
예? 예, 어쨌든 첫수 났어, 첫수. 아, 오늘 낚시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 자, 이건 보내주겠습니다. 야, 고맙다. 잘 가라. 어휴.
자, 독고씨, 저희 미션 시간 3시간이었잖아요.
왜요? 예. 그 애초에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4시간 지났습니다.
그래요? 그럼 한 3시간만 더 합시다. 해 떨어지면 그만하는 걸로 하죠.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뭐가요?
벌칙 2배. 해 떨어질 때까지 미션 연장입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덕구씨?
네?
줄자가 기다립니다.
네, 똥줄이 기다립니다. 아, 입질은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 입질이 좀 약해요. 그리고 지금 계속 헛방 나요. 지금 입질을 엄청 많이 받았는데, 아, 힘든 낚시를 예상을 했지만, 아, 이 정도로 힘들 줄은 몰랐어요.
덕구씨?
네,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은 조금 일릅니다, 시기가.
자, 지금 6개월 동안 FTV에서 살벌한 낚시를 진행하셨는데 뭐 소감 한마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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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영광이죠. 저 같은 사람이 언제 FTV에서 방송해 봅니까? <laughs> FTV 와서 부담이 제일 커요. 왜냐면 일단 고기를 무조건 잡아서 보여줘야 된다는 그 부담감이 엄청나요. 그래서 그 말 할까 생각도 했었습니다. <laughs> 진짜 솔직히 그 말 할까도 했는데 또 하면 할수록 뭐 재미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제 나름 또 뭐 목표도 좀 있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앞으로 뭐 고기를 잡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줄지 아니면 뭐 벌칙 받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 나름대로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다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알 겁니다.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저 못된 PD를 만나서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laughs> 알 겁니다. 근데 뭐 매번 뭐 촬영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재미는 정말 있습니다. <laughs> 진짜로 재미는 있습니다.
덕구씨, 벌칙 2배라고 했잖아요.
뭐요? 금시초문인데? 뭐 넣는 거야? 흙 넣는 거야?
자, 벌칙 2배. 어우, 차가워.
뭔데 저거? 눈이야? 아이씨, 나 눈에 안 좋은 추억 있는 사람이야.
어우, 차가워. 자, 오늘의 벌칙. 살벌한 눈물입니다.
눈녹이 물.
자, 받아주세요.
아, 심심하면 물사다기를.
자, 덕구씨, 벌칙 받기 전에 한마디 하시죠.
왜요? 미안합니다. <laughs> 아이, 뭐 벌칙이야. 뭐 받을 수 있는데, 아, 여기 왔다고 또 물사대기를 또 치고 그래.
자, 손 차가우니까 그만 말씀하시고, 자, 가겠습니다.
나 이렇게 막을 거야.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우씨, 얼음, 여기 얼음, <laughs> 머리에 얼음 떨어져. <laughs> 머리에 얼음 떨어져. 아, 그리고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당부 말씀을 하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뭐 낚시터고 저수지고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저희가 즐기는 이 물가 저수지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죠. 그죠? 앞으로 저도 항상 어디 낚시를 가면 항상 쓰레기를 줍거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낚시를 가시면 쓰레기를 좀 많이 주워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벌칙은 뭐 기분 나쁩니다. <laughs> 짜장면도 안 오는데. 아무튼 다음 방송 때는 또 좀 더 열심히 해서, 지금 이제 장대 시즌이에요. 뭐 물낚시가 이제 지금 이제 얼음이 다 녹아서 이제 시즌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시간이 갈수록 지금 뭐 산란기 이제 특수도 있고 하니까 앞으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툰 감사합니다. 갑시다.